마테 되게 많아요. 제가 그래서 스크랩부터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지금 스크랩만 해도 1시간 걸릴 것 같거든요. <laughs> 시작해볼게요. 우선 가장 큰 변화는 전체적으로 투명 케이스가 없어졌어요. 저는 진짜 제가 하울 많이 하잖아요. 다이소 한번 하울하면 진짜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정말 아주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투명 케이스가 없어져서 너무 재활용하기 좋아요. 우선 마음에 듭니다. 체크 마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같은 그 도안이라서 따로 스크랩 안 해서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보여만 드릴게요. 이런 체크 무늬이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디자인이 조금 더 무난하게 약간 배경지 해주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것 약간 느낌이 뭐랄까 벽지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의 이렇게 체크 마스킹 테이프 두 가지 종류였고요. 이 라인도 따로 스크랩 안 해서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라인 테이프죠. 제가 라인 테이프 진짜 잘 쓰거든요. 근데 이번 색깔 검은색부터 흰색 아주 잘 나왔어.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생각보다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건 약간 어두운 계열, 약간 겨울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겨울 느낌 나는 계열의 이렇게 라인 테이프와 요 모는 있고, 이건 약간 composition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테레비 <laughs> 하니까 또 옛날 사람 같네. TV 약간 그 화면 조정할 때 나올 법한 그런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의 이런 느낌과 요 빨간색 선도 생각보다 굉장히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점선 <gasps> 마테 진짜 없거든요, 저. 약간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약간 젖소무늬? 약간 <laughs> 요 느낌도 좋고, 요 체크 무티도 좋은 것 같고, 요 약간 이 보라 색깔로 이렇게 따다다다다 된 거 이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아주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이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어. 아주 마음에 들어. 쏙 들어요, 쏙. 그 다음에 요 데코 마스킹 테이프 세 가지 종류인데요. 요거 다이컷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인기가 제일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인스타 보니까. 요거 스크랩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이에요. 다이컷 이렇게 크림 같은 느낌의 두 가지, 그리고 무지개 밤하늘 같은 느낌의 이렇게 두 가지고, 요거 약간 파도? 파도 같은 느낌이랑 이렇게 숲이 그려진 마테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다이컷 마테는 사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다이소를 또 통해서 제가 이런 걸 구매하게 됐네요. 근데 생각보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저는. 칼선이나 뭐 그런 것도 크게 문제 있는 건 잘 모르겠고요. 약간 접착력에 이런 문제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점 아시죠? <laughs> 약간 이렇게 나풀나풀 거리는 거 이런 거는 테이프를 한번 더 고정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풀이나.
자, 다음에 보여드릴 마테는 풍경 마테고요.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예요. 보시면은 이게 되게 감성적이에요. 요거는 약간 몽환적인 느낌? 감성이 가득 들어간 느낌이고, 약간 요 두 번째는 일러스트 느낌으로 이렇게 통일되는 것 같고, 세 번째는 뭔가 실사 꽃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약간 이 박혀있는 홀박, 홀로그램 박이 또 아주 몽환적인 느낌. 아, 웬 감성이 굉장히 있어서 좋은데요? 예뻐요. 종류가 많다 보니까 그 다이컷에서 한 종류를 빼먹었네요. 리본이 이렇게 두 종류 있었어요. 보이시면 핑크랑 이렇게 노랑 색깔 들어간 거고요. 하나는 핑크, 이렇게 리본이 이어진 느낌이고, 하나는 뭔가 레이스 같은데 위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보시면 아무래도 이 끝부분이 약간 팔랑팔랑 거리는 게 좀 있을 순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봤을 땐 칼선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색감이랑 이런 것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런 마테를 처음 사본 사람으로서 예쁘네요. 마음에 듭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건 질감 마테인데요. 보시면 되게 <laughs> 종류가 많아 보이죠? 사실은 요 4개 안에서 다 나온 거고요. 요렇게 세 가지 종이 구겨진 느낌이랑 은박지 느낌, 그리고 뭔가 얇은 종이를 그냥 구긴 느낌, 이렇게 세 가지가 한 마테에 세 가지 패턴이 있고요. 또 요 느낌, 약간 뭔가 그림자 느낌이죠. 수영장에 비친 뭔가 물속에 비친 그런 느낌이랑 요런 나무 잎 그림자? 약간 요런 느낌이랑 구름 같은 거, 요게 하나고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검은 물감 튀긴 것 같은 느낌, 요게 하나고, 근데 이런 식으로 그냥 검정색이랑 이 흰색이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다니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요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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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4가지 마테입니다. 감성적이죠? 제가 얼마 전에 구매했던 그 원어디스 떡메 있었잖아요. 거기에 약간 이런 질감의 그게 많았는데 같이 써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질감 라인이고요. 여기는 요거 하나, 요거 약간 백색이랑 검정색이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이 좀 더 진하고 위쪽이 좀 더 흰색이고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의 요거 하나고요. 요거 어디 돌바닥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의 하나? <laughs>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가 하나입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거친 뭐랄까? 이게 무슨 질감이라고 해야지? 약간 표현하기 어려워요. 또 이런 느낌이랑 돌 같은 느낌이 좀 강하네요. 그래서 약간 벽돌, 하얀 벽돌 느낌. 그리고 또 약간 그냥 흰 벽 같은데 막 검은색 붓칠한 느낌이랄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가 하나고요. 이렇게 세 개가 또 하나입니다. 그리고 되게 진짜 잔디밭. 요 잔디밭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잔디밭이랑 물 표현했고, 이 가운데 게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뭐랄까 가죽 느낌도 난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혹시 뭔지 아실 것 같은 분들 댓글로 좀 <laughs> 이렇게 있었고요. 드디어 빈티지 다꾸러 분들께서도 좋아할 만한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오, 이런 마테들이 나왔어요. 이런 거 보시면 진짜 빈티지한 배경, 이런 꽃이랑 새 같은 거 이런 배경 보이시죠? 너무 예쁜 것 같고 음표, 아 저는 이게 진짜 one pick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요 금박 티켓도 미쳤죠? 이 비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다양하고 7가지 패턴이 반복인 이런 마테들이 있었고요. 요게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요 나비들, 이렇게 빈티지 끝판왕이죠. 뭐 나비는 필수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런 나비들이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요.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 다 달라. 되게 많은 나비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건 레이스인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진짜 약간 레이스처럼 질감이나 그런 게 되게 뭔가 망사의 질감 느낌이랄까? 잘 표현됐어요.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리고 이렇게 레터링 같은 거 요거까지 아주 완벽한 빈티지 다꾸러 분들을 위한 마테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이런 펜마테라고 하죠? 플라스틱 테이프 같은 느낌으로 된 마테들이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보여드릴 것은요. 이렇게 내가 두 가지 마테들이고요. 보시면은 요 checkerboard 느낌이랑 요 에러창이랑 인터넷창 같은 거 요거 요렇게 5개가 요렇게 2개 같은 거고요. 나머지 요 부분이랑 요 귀여운 요런 컴퓨터 이모티콘들이랑 요 나비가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 에러창이랑 요런 거 너무 키치하지 않아요? 세상에 너무 이뻐. 이런 마테를 제가 아직 못 샀거든요. 아직 못 봤어요. 제가 구매하고자 했던 것들에 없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대박 대박. 이번 지금까지 하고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느낌? 제 다꾸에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두 가지인데 요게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핑크 checkerboard랑 이렇게 비눗방울 같은 느낌, 요 느낌 이거 이쁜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있고 요 나비 느낌이랑 이렇게 하늘색 하트들이 둥실둥실 있는 느낌, 이렇게 두 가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예뻐요. 예뻐. 발림 뜯을 때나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진짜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너무 힘들다. <laughs> 요거는 오브젝트 라인 두 가지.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갔던 마테들입니다. 요게 요렇게 하나예요. 이게 다 지금 이 하나입니다. 요 세 개가 다 들어가 있어요. 엄청나죠? <laughs> 보시면 요 두꺼운 라인에는 이렇게 6가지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서 원하는 색감이나 아주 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는 composition 무늬로 검은 색깔, 보라 색깔에 이렇게 반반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는 테이프 있죠? 요 테이프 아시는 분들 있을란가 <laughs> 모르겠어. 옛날에 이런 데다가 이제 막 카세트 테이프라고 해가지고 요런 거에 막 노래 듣고 했다고.
이거로 녹음하고 막 아실란가 모르겠네? <laughs> 완전 감성 가득 있는 테이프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그려져 있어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미쳤다. 너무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다음 거 더 마음에 들어. 진짜 내 영수증 마테 보이세요? 세상에. 다이소에서 이런 영수증 마테가 나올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이런 느낌. 이렇게 영수증 마테가 있고요. 다음은 이렇게 검은 배경으로 이렇게 감각적인 뭔가 시장의 느낌인데 약간 되게 검은 배경이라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글씨도 있고 이게 하나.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오브젝트들이 그려져 있는 게 있어요. 진짜 다양한 오브젝트들이 흰 배경 그리고 블랙 배경 이렇게 두 가지 있습니다. 예쁘죠? 제가 진짜 이 마테 구하느라고 하루 종일 다이소를 한 7군데를 돌아다녔어요. 진짜 그래도 다 못 구해가지고 퇴근할 때 또 가고 다 들리고 결국에 뭐 샵다이소도 시키고 해가지고 어렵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 마테 친구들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나 많이 한 번에 이렇게 나오면 진짜 이거는 좀 아니다 싶어요. 너무 구하기 힘들어. <laughs> 뭐 다 구하셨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우선 다 이제 데리고 와봤는데 충분히 마음에 드시는 제품들만 이렇게 쏙쏙쏙 골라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 구하시려면 힘드니까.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